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오늘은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라는 모델이에요. 음, 이거는 펠리세이드에 장착돼서 나왔었죠. 어, 펠리세이드 순정 타이어고, 와, 진짜 타이어 트레드는 끝내줍니다. 어디 날쓴 거 그런 부분도 없고요. 음, 음, 보시면 얘는 미쉐린 이사오 오공 이십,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, 그 다음에 십구 년 이십구 번째 주죠. 어, 얘가 얼마나 많이 남았냐면, 음, 같은 모델이 있어요. 여기에 보여드릴게. 어, 얘 지렁이 하나 있어요. 어. 자, 여기 같은 모델이 있는데 얘하고 얘하고 같이 비교를 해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, 음, 요 선 없죠? 예, 많이 다르네요. 예, 그래도 얘도 그래도 뭐 쓸만한 타이어지만 오늘은 정말 좋은 타이어가 나왔어요. 개당 십만 원에 팔라고 합니다. 두 개에 이십만 원. 음, 지렁이는 다 빼서 우리가 패치 작업을 다 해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음, 저기 지렁이 있죠? 아직 패치 작업 안 했네요. 이제 할 거예요. <laughs> 어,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 iindangsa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 찾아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합니다. 예, 연락주세요.